오늘 고민이 그게 다야? 그게 그게 메인 고민?
아니요, 그거 말고도 하나 더 있는데 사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개명을 했는데요.
어. 어. 음, 고나은
음.
네.
고우리에서
네.
어.
개명할 때 어디서 개명한 거야?
저 절에서.
절에서.
네.
음, 잘했다.
다음부터 진짜 진짜로 결정적인 거 물어볼 때는 여주에 천지보살이라고 있거든.
네.
어, 거기서 어, 네가 네,
작명을 안 하시는데 내 이름도 수근이가 뭐냐, 수근이.
<laughs> 왜요? 귀엽잖아요.
너 수근이 아니었으면 여기까지 못 왔어.
수만이는 더 크게 갔을 거 아니야. <laughs> 그잖아. <laughs> 그잖아. 그런 게 있으니까.
근데 이름 똑같다고 똑같이 안 풀리더라고.
아유, 관재가 있어서 그래. 우리 예쁜데.
고울이란 이름이 이쁘기는 한데 사실 곱게 자라서 시집가라 고울이에요.
어. 어, 예쁜데?
음.
근데 저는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어, 싫으면 시집가라는 얘기도 있잖아. 결국엔 시집을 가야 되는데 결국 시집가요.
그렇구나. <laughs> 결국엔 시집인
아니 그래서
결국 시집가, 어,
거예요?
아니 그래서 지금 바꿔가지고 잘 풀리는 거 아니야?
시집가는.
아니 근데 문제는 사람들이 다시 그 이름이 좋다고
그래, 나는 우리가 좋아.
아 근데 나도 구
이런 반응이 너무 많은
어, 왜냐면
왜냐하면
거야.
우리야, 이, 우리는 오히려 더 배우 이름 같아, 그냥. 어, 나는. 기억도 쉬워, 이름.
근데 고나은은 그분도 있고 뭐 이쪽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헷갈릴 가능성도 있고
뭐. 뭐. 어.
음.
그러니까 이, 근데 봐봐.
고우리 하면 딱 알겠는데 고나은 하면 어?
너도 아까 영철이한테 설명할 때 예전에 고우리였고 알잖아.
어 그잖아.
나은이에요 이러면 모르잖아.
아니, 내 예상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네, 이 토크가.
음, 근데, 근데
<laughs> 나는 이왕 바꾼 거 더 열심히 해서 이 이름을 널리 알리라 이런 얘기 나올 줄 알았는데 <laughs> 다시 돌아가라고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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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우리는 되게 현실적이야. 고우리의 우리
다시 어떻게 돌아가요? 아, 고민만 더 생겨서 가는 것 같네요.
아니야, 아니야. 이게 왜냐면은 진짜로
그러면 그럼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 이름은 본명.
네.
이제 고우리가 가명으로 어
가명, 활동명.
가명으로 활동명이 고우리로 가는 거야.
활동명으로 고우리.
다른 느낌으로.
고우리. 우리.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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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진지. 다시 진지하다고. 진지하다고.
안녕하세요, 고우리. <laughs>